뽀롱의 아삭아삭 당근농장 이벤트 안내. 요거는 옛날에 그 벚꽃 이벤트랑 똑같은 거예요. 상점에서 그 씨앗을 구매를 해요. 하루에 세 개 구매할 수 있더라고. 이 구매를 해서 생산이 완료되면 흙 묻은 당근을 줍니다. 이게 여섯 시간이에요. 여섯 시간이라서 이거를 두 번 획득하려면 열두 시간 게임을 해야 돼. 근데 그렇게까지 오래는 못 하잖아요, 우리가. 한 번 정도만 획득이 가능하다. 뭐 그런 정도. 그리고 농사의 품앗이. 요거는 이제 다른, 왜냐면 이게 지금 너무 길잖아요. 길어가지고 본인이 여러 번 수확을 할 수 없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다른 사람 거 가가지고 도와주면 싱싱한 당근 무기하고 고운 흙더미 뭐 이런 거 준대요. 당근 무기를 준다고? 이걸 공짜로 준다고? 개어이없네. <laughs> 아이, 당근 무기를 공짜로 준다고 완전 어이없네. 당근 교환하기. 대거점에 위치한 당근을 찾는 뽀롱탱 이벤트 흥분 당근을 교환하세요. 일단 얘네들을 당근을 이렇게 수확을 하잖아요. 흥분된 당근을. 그러면 얘를 가지고 와가지고 당근을 찾는 뽀롱 있잖아요. 얘한테 가서 그냥 판매를 해요. 그냥 판매를 이렇게 잡동사니 판매하는 게 여기 있어요. 교환하기. 그거 누르시면은 금주하고 은주하고 동주화를 랜덤으로 줘요. 세 개 다 준다고 봐요. 개수는 랜덤입니다. 이런 것들을 가지고 가가지고 그 아이템을 바꿔먹는 건데, 일단은 은주화나 동주화 있잖아요. 요런 거 있다가 이제 골드를 더 합치면은 뭐 바꿀 수가, 그 승급을 할 수가 있는 거야. 어떻게 보면 동주화 다섯 개로 오천 골드 합치면 은주화 한 개가 만들어지고, 은주화 다섯 개로 만 오천 골드 합치면 금주화 한 개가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합성을 해가지고 필요한 아이템을 사는데 좀 집중할 수 있게 그렇게 됐네요. 그리고 주화를 통한 보상은 이게 쭈루루 있어요. 이거는 어차피 접속해보면 다 아실 거예요. 아마 접속해보면 다 아시니까 이런 보상 내용은 접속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뽀로롱은 요렇고, 그 다음에 즐거움이 쏟아지는 출석 이벤트가 있네요. 일 일차에는 영웅 던전 세트 장비 선택 상자, 그리고 나 이건 받았는데 날려먹었죠. 그리고 이 일차에, 그리고 PC방 출석 보상으로는 티그리스 전투 물약 세 개 일 일차에, 그리고 이 일차에는 초월의 각성석 선택 상자, 그 다음에 PC방은 마석재료 상자, 삼 일차에는 만화경험치, 그리고 희미한 루미너스 상자, PC방은 사 일차에는 청색 달빛 마석, 그 다음에 사냥 경험치 백 퍼센트 증가 물약 한 개, 그 다음에 오 일차에는 사냥 만화 경험치 백 퍼센트 증가 물약 한 개, 아, 이것도 사냥 만화, 만화 경험치네. 자석 마석 두 개, 그리고 육 일차에는 영웅장비 옵션 변경석, 그 다음에 만화 경험치도 이만 주네요. 칠 일차에는 영웅 초기화 주문서 선택 상자 한 개하고, 그 다음에 영웅 장비 옵션 변경석 이렇게 주고, PC방에서도 하시기 바랍니다. 초기화는 여섯 시부터 그 다음날 새벽 여섯 시까지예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업데이트. 이번 주에 업데이트 된 거는 좀 많은 게 좀 업데이트 됐죠. 일단 클래스로 명예점수 랭킹 보상의 기백 스킬로 변신 시 적용된 효과 다음과 같이 변경했습니다. 이 기백이 지금 문제가 많잖아요. 완전히 엄청나게 패치를 했어요. 원래 재사용 대기 시간이 두 시간 삼십 분이었는데 여덟 시간으로 증가했습니다. 여덟 시간이라면 하루에 한 번 정도밖에 변신 못한다는 얘기야, 결국에는. 이거 한 번 딱 변신하고 나면은 시작하자마자 변신해가지고 여덟 시간이니까 게임을 그렇게 오래 못하죠. 그리고 변신 지속 시간은 오 분 증가했습니다. 십 분에서 십오 분으로. 그리고 스킬 범위 및 최대 타겟 수가 감소됐고 좀 하향 패치 됐네요. 이렇게 보면 내용 쭉 확인해 보시면은 이게 될 거예요. 총사령관, 사령관, 군단장, 부군단장 이렇게 변신에 따라서 다 틀립니다. 일단 전부 다 너프된 것 같아. 총사령관 기백은 변신 크기가 네 배에서 두 배로 축소되고 스킬 범위도 두 배로 축소됐어요. 그리고 엔피씨 대상으로는 열 명 증가했네요. 아, 열 명 증가했는데 여섯 명으로 효과가 감소했네. 엔피씨도. 그 다음에 이동속도가 육십 퍼센트 증가해서 이십 퍼센트 증가로 감소했고, 대신 최대 생명이 이백이십 퍼센트가 증가했네. 이거 원래 있었던 거 아닌가? 지금 빨간색만 다 감소했네, 보니까. 나머지 것들은 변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나각성이 개선됐죠. 마나각성 일 레벨일 때 마나 포인트가 백에서 이백으로 감소되었습니다. 이렇게 됐네요. 마나각성을 최대 사십 레벨까지 레벨 상승 시 이십의 마나 포인트를 획득합니다. 파괴에서 쾌검 활성화 후 광역 공격 스킬로 한 번에 여러 대상이 적중되더라도 쾌검 효과는 일씩 중첩되도록 변경됩니다. 이게 이제 뭔 내용이냐면 지금 마나각성에 쾌검이란 게 여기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삼 미터 안에서 논타겟 스킬로 피해를 입힐 때마다 오 초 동안 공격속도 이 퍼센트 증가해요. 근데 이제 우리가 지금 엘리온에서 모든 스킬이 논타겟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장판형 공격을 하게 되면 여러 명이 그 공격을 맞잖아요. 근데 예를 들면 다섯 마리가 있어. 다섯 마리가 있으면 한 번에 오중첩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안 된다는 내용이에요, 지금. 광역 스킬로 한 번에 여러 대상이 적중되더라도 쾌검 효과는 일밖에 안 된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스킬 한 번에 일. 그리고 초월 각인, 이게 한 번 더 업데이트 됐죠. 초월 각인 탈출 활성화 시 엔피씨로부터 적용된 다양한 효과를 시프트 회피로 해제할 수 없었던 현상이 수정됐대. 근데 캐릭을 내가 싸움을 안 해봤거든요. 탈출 찍었는데 싸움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내가 짜증나가지고 바꿨단 말이에요. 초기화시켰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몹한테 내가 맞으면은 기존에는 탈출이 다 됐었단 말이야.
근데 그 탈출 찍어보니까 안 되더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그냥 바꿨는데 이게 버그였네요. 이 현상이 수정됐답니다. 이제 몹한테도 회피로 이제 해제할 수 있대요. 아무튼 탈출 버그가 이제 다 없어졌다는 거. 워로드의 강습 스킬에 폭발의 강습, 파괴의 강습 스킬 특성에 마나 각성 연계 보존된 힘의 특성이 적용되지 않도록 수정됐습니다. 논타겟 스킬 십 회 적중 시 오 초 동안 모든 스킬의 분산 피해 삭제 및 적중도 삼십 증가. 폭발의 강습은 별로 의미가 없고, 이게, 이게 왜 버그지? 파괴 강습 때문에 그러나? 파괴 강습, 근데 그것도 이거 자원 없어가지고 계속 점프 못 할 텐데 이건 왜 그런 건지 모르겠네요. 강습 스킬, 폭발의 강습, 파괴 강습 스킬의 논타겟 스킬 관련 추가 효과가 적용되지 않도록 변경되었습니다. 어쨌든 이거 안 되긴 했네요. 일특 이특. 강습으로 막 뛰어댕겨 가지고 그런가 봐. 뛰어댕기면서 몹을 몰아서, 예를 들면은 몹몰이를 하잖아요. 몹몰이를 하는데 파괴 강습 같은 경우에는 붕붕붕 뛰잖아요. 그래가지고 얘는 자원만 있으면 무한으로 쓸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붕붕붕 뛴 다음에 애들 다 찍고, 그 다음에 빠바박 때리면 바로 이제 오중첩이 되는 거잖아. 더군다나 이제 이렇게 뭐 여진 같은 거 이렇게 찍어버리면 여기 또 이제 장판이 깔리면서도 추가로 이제 효과가 이제 발생을 하니까, 그래서 몹을 몰고 몹을 타격할 때 이게 적중도 삼십이 발동이 되나봐. 십 초니까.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사냥에서 막 개사기인가봐 이게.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찍어도 사냥에 그냥 개사기 아이템 되겠다. 이틀 타고 막 올라갈 거 아니야. 그리고 방패 가격 스킬의 폭발의 방패 가격 스킬 특성의 기절 시간이 이 초에서 일 초로 감소되었습니다. 방패 가격 요거에 이트 폭발의 방패 가격, 이게 일 초로 이 초에서 일 초로 됐네. 이게 원래 넉백이었는데 기절 시간을 완전 줄였어요. 워로드는 그러면 뭐 하라는 건지, 전부 다 일 초로 만들어 놓으면 어찌라는 건지. 엘리멘탈리스트는 서리무덤 스킬이 다음과 같이 수정됐대요. 방패 파괴 스킬에 피격되지 않도록 수정됐고, 서리무덤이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뭐예요 이게? 이 얼음에 쌓이는 건가 그건가? 피 안 나는 것 같더라고. 서리, 서리무덤 스킬이 오 회만 타격하도록 변경됐대. 그리고 서리무덤 스킬 사용 후 부적상태 표기가 눈에 띄도록 개선됐대요. 서리무덤 스킬의 맹곡 적진 성산 효과가 적용되지 않은 현상이 수정됐대요. 피어나는 불꽃 스킬의 부동의 불꽃 스킬 특성에 지명강타 효과가 추가됐답니다. 미스틱 별부름 스킬의 복수의 별부름 스킬 특성에 마나각성 연계 뇌전 회오리 특성 적용 시 뇌전 회오리가 여러 개 발사되지 않도록 수정됐대요. 복충대 스킬의 맹곡 룬스통의 추적자, 약점 포착 심판이 적용되도록 수정됐습니다. 이거 적용 안 됐었어?
<laughs> 당연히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완전 어이없네. 어쌔신, 그림자 가르기 이 단 배기 기폭찰 스킬이 공격속도에 영향을 받도록 변경되었습니다. 그림자 가르기 맹독 뿌리기 스킬로 사 미터 내 거리에서 적에게 피해를 입혀도 쾌검 효과가 적용되지 않는 현상이 수정됐고, 그림자 참수 스킬의 카테고리에 장판형이 추가됐고, 기폭찰 스킬의 부동의 기폭찰, 그림자 회전참 스킬의 부동의 그림자 회전참, 그림자 급습 스킬의 변환의 그림자 급습, 대차륜 분쇄참 스킬의 부동의 대차륜 분쇄참 스킬 특성이 지면강타로 구분되는 현상이 수정됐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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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면강타가 아닌가봐요. 무적 상태의 대상에게 대차륜 분쇄참 적중 시 넉백 효과도 적용되도록 수정됐습니다. 네, 건어. 건어 클래스의 대비 궁극기인 호출, 치유 드론의 스킬 설명이 실제 효과에 맞게 수정됐고, 일 초마다 최대 생명력의 오 퍼센트씩 회복하고 효과 범위 내 아군은 행동불능 면역. 겁나 좋은 거네 이거? 일 초마다 회복이면 개쩌는데 이거? 더군다나 아군은 행동불능 면역이야. 본인도 포함될 거 아니야. 개대박인데 이거? 건어 클래스의 대비 궁극기는 호출 드론, 치유 드론의 스킬 설명에 치유량 증가 효과가 적용되지 않는다는 내용이 추가됐습니다. 그리고 초월 궁극 전환 각인 후 건어 클래스의 대비 궁극기인 호출 치유 드론 사용 후 십 초 이내에 근원력이 회복되는 현상이 수정됐습니다. 이건 버그죠. 슬레이어, 용연참 폭검 스킬의 만화각성 추적 효과가 정상적으로 적용되도록 수정됐죠. 룬수성 맹공, 맹공 일격 룬수성이 일 초마다 첫 번째 타격이 주는 피해량, 치유량 삼십 퍼센트 증가로 변경됐습니다. 원래 이거 일격이 일 초마다가 아니라 공격 시였을걸? 첫 공격 시야. 그러니까 스킬 뭐 일, 이, 삼, 사 있잖아요. 일 번 쓰고 이 번 쓰고 삼 번 쓰고 삼 번, 사 번 쓰는데 일, 이, 삼, 사를 다 쓰면은 이 첫 공격들은 다 적용되는 걸로 이제 그런 식으로 설명이 돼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그냥 아예 일 초마다로 그냥 바뀌었네요. 그러니까 일, 이, 삼, 사를 일 초 안에 다 써버리면 한 번밖에 적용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일 초마다 스킬을 쓸 수 없잖아. 우리가 맨날 연타 쓰니까. <laughs> 어찌됐든 그렇다는 거. 근데 여기 첫 번째 타격에 주는 피해량 이렇게 돼 있네. 어, 그리고 이게 삼십 퍼센트였는데 삼십오 퍼센트로 변경됐어요. 내가 보기에는 이거 더 안 좋아진 것 같은데? 그냥 첫 번째 타격에 주는 피해량 이렇게만 돼 있으면은 더 좋은데, 이 매, 매 일 초마다로 바뀌어가지고 좀 안 좋아진 것 같아요. 근데 원래부터 매 일 초마다였던 것 같아. 내가 맹공 사십팔을 써본 결과 원래부터 매 일 초마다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 초에 두 번 스킬을 써버리면 첫 번째 것만 적용되고 세 번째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스킬 적용되고 이랬던 것 같아요. 그냥 설명만 바뀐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비 계승 시스템이 추가됐죠. 이게 지금 일단 방어구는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고, 어, 십 강화, 십일 강화, 십이 강화 있는데 금액이 다 틀려요. 일단 계승석 세 개에 오백만 골드만 있으면 일단은 장비 승급을 할 수 있다. 근데 이거 별로 안 비싸지 않나? 이 정도면?
돌파 장비는 두 배입니다. 그냥 깔끔하게 두 배야. 대충 봐도 그냥 깔끔하게 두 배입니다. 일반 세트 무기나 방어구보다 돌파는 그냥 무조건 두 배라는 거 바로 계승이 되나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십 강화가 바로 되느냐, 이제 이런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별다른 내용이 없어요. 여기 보면 별다른 내용이 없기 때문에 십 강화가 뭐 팔 강이 된다거나 뭐 이러진 않은 것 같고, 그냥 십 강화가 바로 십 강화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하스 대륙의 몬스터 처치 시 낮은 확률로 다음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하면서 분노의 미약, 인내의 미약, 분노의 미약, 인내의 미약 뭐 이런 거, 이런 것들이고, 그 다음에 그리고 하스 사냥터 수집 목록이 추가됐죠. 새로운 잡템 목록이 추가됐습니다. 그리고 명예점수 포인트가 좀 바뀌었어요. 높은 레벨의 캐릭터가 명예점수를 획득하기 어려운 점. 높은 레벨 캐릭터가 저레벨 캐릭터를 죽여도 명예점수가 별로 안 올라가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점 많이 죽여야 돼, 사람을. 그래가지고 명예점수를 획득하기 어려운 점을 개선하기 위해서 사십오 레벨 이상의 캐릭터는 사십오 레벨로 보정되어 명예점수를 획득한대요. 그리고 명예점수는 이십사 시간마다 사백구십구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도록 변경됐대요. 그 다음에 용우정원의 그 동상의 고드름 빙정이 또 한 마리가 또 추가됐어요. 예, 처음 입구 나가면 원래 한 마리 있었잖아요. 근데 한 마리 더 생겼습니다. 그 위로 올라가도 또 한 마리 더 생겼고, 아무튼 좀 많아졌다는 거. 퀘스트 깨기가 수월해졌다. 네, 망경수도원이 좀 바뀌었는데 뭐 다른 거는 일단 다 빼고, 일단은 간단하게 보면 열쇠를 획득 후 오 분 동안 버티면은 다음 지역으로 무작위 위치로 이동되도록 변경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음 층으로 이동했을 때 열쇠를 먹고 우리는 입구로 달려갔잖아요. 입구로 달려가가지고 다음 층으로 이동을 했었는데, 그 다음 층으로 이동하면 그 입구에서 또 애들이 모여 있어가지고 바바박 죽였죠. <laughs> 이제 그런 거를 좀 해소하기 위해서 일단 무작위 위치로 이동되게끔 변경이 됐고, 그리고 열쇠를 획득한 후에 입구까지 달려가는 대신 오 분 동안 그 열쇠를 지켜야 된다. 뭐 그런 걸로 좀 바뀌었네요. 오 분 동안 열쇠를 지키고, 그 다음에 오 분 지나면 이동되고. 기존에는 이제 캐릭터를 죽이면은 열쇠를 안 떨궜어요. 근데 지금은 이 오 분 안에 죽어버리면은 열쇠가 드랍됩니다. 그리고 다른 캐릭터가 그걸 먹고 잔여 시간만 있으면 이 층으로 이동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캐릭터가 한 사 분 정도 버티다가 일 분 남겨놓고 죽었어. 그리고 죽인 캐릭터 그 열쇠를 먹었어. 그러면 일 분만 대기 타면 이 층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중요한 게 없죠. 자, 이게 가장 핵심입니다. 핵심. 이게 가장 열쇠. 열쇠를 어떻게 먹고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누스가르드 수렵지가 최소 수행 레벨이 사십육 레벨로 변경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원래 사십칠 레벨이었는데 일 레벨 좀 낮아졌어요. 그래갖고 가는 사람이 많죠. 거기를 꼭 가가지고 사냥을 꼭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도전의 전당에 이, 칠, 십이, 십칠, 이십이 층에 하락방지 도구 아이템으로 보상이 바뀌었습니다. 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절규의 성체 광폭화 상태가 되기까지 걸린 시간이 이 분에서 이 분 삼십 초로 증가됐어요. 지금 다른 던전보다 절규의 성체가 패턴이 좀 있어가지고 딜을 못 넣어요. 이건 여러분들 다 가보셨겠지만 다른 데들은 그냥 딜 열심히 빡딜 넣을 수 있어요. 결국 사 단계도 깨고 하는데 이 절규의 성체는 무슨 발버둥치라고 막 하지를 않나, 왔다 갔다 막 날라다니질 않나, 순간이동을 하지 않나 뭐 이래가지고 같은 인원이 가도 딜이 안 나옵니다. 하도 왔다 갔다 거려가지고 이거를 좀 삼십 초 얘만 좀 늘려줬네요. 그래도 사 단계는 겁나 빡시다는 거. 그래도 딜 못 넣어요. 삼십 초 가지고는. 초월 던전에 그 내구도를 수리할 수 있는 떠돌이 상인이 배치됐죠. 물약 구매도 할 수 있고. 그리고 기어 상점에 아이템이 좀 추가됐는데 뭐 다른 것들은 뭐 어디서 많이 본 것들이니까 패스를 좀 할게요. 패스를 하는데 지금 룬 계승 삼 슬롯 상자가 좀 추가됐어요. 룬 슬롯 재부여를 위한 계승 장비가 담긴 상자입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룬을 바꿀 때 맨 끝에 거 룬을 바꿔야 되잖아요. 이게 기어 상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 할인가로. 근데 룬이 이게 다 똑같은 건가 봐. 일, 이, 삼이 한 종류의 룬인가 봐. 삼 소켓 바꿀 때 기어를 써라, 뭐 이런 내용 같은데 이천 기어면은 한 이십, 사십만 정도 하잖아. 사십만 정도면은 우리가 장비 룬슬롯 그 바꾸는 거보다 싸지. 한 이십만 잡고, 이십만 잡고 이천 기어. 왜냐면은 이 삼 슬롯 만들려면은 팔짜리 방어구 있어야 되잖아요. 팔짜리 애들이 팔까지 뛰어가지고 사십만보다 더 비싸게 팔걸? 사십만보다 좀 더 비싸게 팔 것 같아. 여기 막 마지막 자리가 지원 이런 거면 모르겠는데, 싼 거는 그냥 하면 되는데 비싼 것들 있잖아요. 지금 각성이 좀 핫하잖아요. 각성 뭐 이런 거, 이런 것들은 비싸니까 차라리 요걸 사가지고, 요거 사십만이니까 요걸 사서 뭐 뚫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요거는 파란색이네. <laughs> 희귀등급이네. 그리고 영웅은 팔천 기어네. 팔천 기어면 이십만씩 잡으면 백육십만이네. 근데 여기는 룬슬롯이 네 개가 달렸네. 이건 세 개짜리고 네 개짜리는 백육십만. 네 개짜리는 무조건 이거 사는 게 낫겠다. 별로 안 비싸잖아 그러면.
팔천 개면 백육십만으로 이거, 이거 하는 게 훨 낫지. 이거 사짜리 이거 십이 강짜리인데 십이 강짜리 룬수로 해가지고 이거 또 더군다나 끝, 끄트머리도 맞춰야 되는데 어떻게 맞춰. 이거 사는 게 훨 낫지. 아무튼 이게 새로 생겼습니다. 근데 기간은 없는 것 같아요. 미리 사놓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이거 다른 건 필요 없어. 삼 슬롯짜리는 그냥 사면 돼. 이 사 슬롯이 문제야. 사 슬롯이. 이걸 원하는 걸 선택할 수 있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이거는 좀 사놓는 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템으로 클랜 사냥 경험치 증가 물약이 이게 겁나게 칸수를 많이 차지하잖아요. 근데 이게 백 개까지 중첩되도록 변경됐대요. 이제 백 개까지 모을 수 있어. 이제 한 칸으로. 겁나 짜증났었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 나눠져 있잖아. 근데 이게 중첩되도록 바뀐답니다. 진작에 이렇게 해놨어야지. 그리고 파티 소환문의 재사용 시간이 한 시간에서 오 분으로 감소됐고, 누미너스 전투 시 확률적으로 만화 경험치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도록 추가됐대요. 찬란한 만화 결정, 사자달 완전한 만화 결정, 무하, 무결한 만화 결정, 이렇게. 장신구 세공시 금빛 슬롯의 확률이 실제 적용되는 확률보다 일 점 오 배 높게 표시되는 현상이 수정됐대요. 지금 금빛 슬롯이 확률이 엄청 높게 나타나가지고 겁나게 날려먹는 사람들이 있었나봐요. 그게 수정됐답니다. 근데 순차적으로 복구해드릴 예정이래요. 찾아낼 수 있을까가 의문이야. 이걸 자기들이 찾아낸다고? 찾아낼 수 있나봐. 이게 신기하네. 한두 명이 아닐 텐데. 내 정보에 주는 피해량 설명이 개선됐대. 피해량이 레벨에 따라 틀려지네. 레벨에 영향을 받네. 일단 엘리온 업데이트는 끝이네요.